안녕하세요, 아틀리 여러분, 유장선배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프랑스 파리 아트바젤 직접 다녀왔습니다. 몇 년 전까지는 에프엠에서 전시를 했었는데 당시 올림픽 때문에 거기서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다시 올림픽이 끝났으니까 그랑팔레에서 많은 아트페어가 열리는데 정말 멋진 공간입니다. 티켓은 삼십오 유로, 한국 돈으로 대략 오만 원이거든요. 정말 갔을 때 많은 사람들, 어, 너무 많았어요. 뭐 아티스트 분들이나 미술관 관장님, 뭐 갤러리스트, 뭐 컬렉터 정말 많았고요. 먼저 이 작품이 저는 너무 인상 깊었거든요. 처음에 멀리서 봤을 때는 어, 그냥 조금 느낌 있다 라고 했는데 이제 가까이 가서 직접 보니까 이게 나무판 위에다 그림을 그렸는데 중간중간에 조금 터치를 넣었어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저 하얀 게 약간 한지 같은 거를 붙였거든요. 그래서 멀리서 봤을 때 느낌도 너무 좋고 가까이 갔을 때 그 텍스처가 되게 좋아서 사람들이 정말 많이 보고 있었어요. 근데 제가 이제 계속 기다리다가 아까 영상을 찍고 이렇게 사진을 찍었고요. 그리고 이제 옆쪽에서는 이렇게 설명을 해주시는 분도 있었는데 이런 거 실제 나무를 저렇게 꼴 수가 있을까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예, 할 수 있습니다. 다만 그게 기자재가 있어야 되는데 그러한 테크닉은 전문적인 아뜰리에서 해야 되고요. 이렇게 나무를 쭉 해가지고 꼬는 거 정말 자연 속의 나무나 무엇이든 다 가능합니다. 그래서 딱 이렇게 봤을 때 정말 우와, 이게 뭐지? 약간 그런 느낌이었는데 좀 인상 깊었던 조형물이고요. 그리고 이 작품 정말 많이 봤어요. 사람들이 세라믹 작업이라고 하면은 좀, 조금 뭐라 그럴까? 느낌이 좀 다르지 않을까? 뭐 세라믹이면은 그릇? 뭐 그런 걸 좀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 이 작업은 조형물로서 테이블 및 위에 있는 모든 세라믹 작품들의 느낌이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이거 역시도 사람들이 되게 많이 보고 있었고, 그리고 이쪽 갤러리가 저는 조금, 조금 마음에 들어가지고, 어, 여기서 조금 머물고 구경을 좀 하고 그랬는데 이 작품 같은 경우는 살짝살짝 움직여요. 그걸 의도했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실 이렇게 해가지고 작업을 한 거고, 텍스타일이요. 그리고 이 작가 같은 경우는 레진 작업을 했고 일본 작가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큐레이터 분이 설명을 잘 해주셨고, 제가 온, 이번 영상에서는 조금은 조형물을 더 많이 담았어요. 왜냐면은 한국 아트페어하고는 정말 다르죠, 느낌이. 이거는 실제로 좀 이렇게 멀리서 보면은 느낌이 되게 좋았고 묵직한, 어, 어떤 그런 힘이 느껴졌고, 이런 오브제 작업도 있었는데 대부분 조각이나 설치하시는 분들이 어, 나는 아트페어 못 나갈 것 같은데, 하지만 유명하신 분들의 말씀에 의하면 작업이 좋으면 다 부른다고 하더라고요. 이거는 이제 삐에리 술라주 선생님 작업이죠. 그리고 이거는 많이들 보셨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 작품을 실제로 본 거는 처음인데 인스타나 페이스북 유명한 어떤 페이지에서 많이 나오는 이제 작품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았을 때 느낌 좋았고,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 같이 뭔가 밸런스가 회화랑 이런 조형물 그리고 이런 kinetic art 그런 게 조금 잘 잡혀 있어요. 근데 제가 이제 한국 아트페어를 보면은 너무 압도적으로 회화 작품이 많고 조각이나 설치 그런 거는 정말 무슨 예쁜 일러스트 조형물 그런 것만 있어요. 그리고 이 작품도 사람들이 되게 많이 봤는데 이거는 약간 세라믹 같은 거 아니면은 제가 봤을 때는 레진 같은 걸로 판 작업을 한 다음에 컬러링을 해가지고 좀 멀리서 봤을 때 입체감도 나고 오 이거 좀 재밌다 라는 느낌이었고요. 이 작가 상당히 유명하죠. 어, 빨레도쿄에서도 이제 개인전을 한 작가인데 저 안에 있는 게 거미줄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거미를 넣어서 이제 그 거미가 작품을 만드는 거고, 그리고 이거는 약간 좀 재밌어서 사진을 찍었는데 그렇게 임팩트는 세진 않았지만 그래도 뭐 이 정도는 나쁘지 않다라는 느낌이 있어갖고 영상을 찍었고요. 그리고 이쪽 갤러리는 저 뒤에 있는 작품이랑 이쪽에 있는 조형물 작업이 저는 조금 인상 깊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찍었습니다. 이거 실제로 보면 되게 퀄리티 좋거든요. 그래갖고 사람들이 막 만지려고 했고, 이 회화 작품도 느낌이 저는 되게 좋았어요. 뭔가 이렇게 깊이감도 느껴지면서 평면 작업에서 느껴지는 어떤 힘이 좀 이렇게 팍 와닿고, 이 작품도 구도가 되게 좋아서 딱 한눈에 보였고요. 이건 뭐 좀 쌓아 올린 느낌? 그리고 이런 조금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설치 작업이나 조형 작업이 좀 보이죠. 그리고 이제 앤디 워홀 작품도 이렇게 있고, 이번에는 백구십오 개인가? 좀 많은 갤러리들이 참여를 했는데 천구백 년도 이전 작품을 다루는 갤러리들도 좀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좀 다양성이 있어서 저는 이런, 어, 아트바젤 전시를 참 좀 좋다라고 판단이 돼요. 그리고 어, 이거 작업 느낌 좋아가지고 제가 이 앞에서 좀 시간을 좀 보내면서 가까이 가서도 보고 뒤로 와서도 좀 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작품 같은 경우는 모래시계예요. 좀 사진이 이래서 그렇지 저거 느낌 실제로 보면 되게 좋아요. 근데 약간 빛이 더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라는 느낌이 있어서 이렇게 사진을 찍었고, 이거는 좀 저희가 아는 유명한 작가의 작품이죠. 그리고 이런 조형물 정말 여러분들이 한국 아트페어만 보다가 한번 나와서 보세요. 그럼 느낌이 달라요. 그리고 이거는 약간 한국 스타일이죠. 저 앞에 가갖고 사람들이 많이 이렇게 얼굴 대고선 사진 많이 찍었거든요. 프랑스 분들이나 뭐 유럽 분들도 많이 그렇게 해서 찍고, 이건 생각보다는 스케일이 있어서 눈에 띄었고요. 이게 이제 포스터로 사용됐는데 실제로 가면은 어, 느낌 되게 좋아요. 근데 극사실은 아닌데 그 유화 물감이라는 그런 느낌이 참 차분한 느낌이어서 너무 좋았고, 이런 악어 작업 이거 나쁘지 않았고요. 그리고 그냥 조금 추상적인 조형물 작업, 그리고 이런 피노키오 <laughs> 작업도 있었고요. 다양한 작업들이 정말 나와요. 정말 현대미술의 어떤 흐름을 어, 딱 파악하기에 너무 좋았고, 저는 이 작업 좀 좋았어요. 이거는 이제 시계 분침을 이용해서 했었는데 가까이 가서 보면 정말 느낌 좋아요. 그래가지고 뭔가 시간성을 이야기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었고, 어, 이런 거 좀 많이 볼 수 있죠. 이렇게 뒤에다가 하고 위에 입체물 같이 올려놓는 거. 그리고 이제 이거 좀 사람들이 많이 보더라고요. 좀 단순하면서도 의자랑 돌. 그리고 이거는 이제 우리가 많이 보는 물감 떡칠해서 하는 거. 그리고 이제 이런 조형 작업, 세라믹이에요. 저거 이제 유약 잘 바르셨더라고요. 이거는 석고로 돼 있어서 약간 불안해 보였고, 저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 속이 비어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이쪽에 어, 김수자 선생님 작품이 조금 보였어요. 이쪽 갤러리 말고도 옆에 갤러리 저쪽 건너서도 김수자, 김수자 선생님 작품이 있었고, 어, 워낙 또 유명한 작가의 작품들도 많이 눈에 띄었고, 술라주 선생님 것도 나오고요. 그리고 또 여기 마그리트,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옛날 뭐 그때 당시에 작가의 작품들, 이거 피카소의 작품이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음 좀 좋아하는 작가죠. 이우환 선생님 작업의 약간 신작인 것 같아요. 보니까 두께감을 좀 주셨어요. 그러니까 원터치가 아닌 거죠. 이거 가까이서 보니까 약간 모래랑 해가지고 어 저희 작가분들이 많이 하는 스타일이고, 정말 이완 선생님은 정말 뭐 대단하다고 봐요. 이번에 콜라보로 또 이런 향수병 디자인도 하셨기 때문에 어 전시 때 조금 뭔가 한국 사람으로 좀 뿌듯했고, 그리고 그랑팔레는 정말 이런 내부가 너무 멋졌어요. 그러니까 아틀리에 여러분들도 한번 기회가 된다면 어 아트바젤 파리 꼭 전시 구경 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정보도 좋으셨다면 구독 부탁드릴게요. 그럼 들어가세요.